안녕하세요. 따끈따끈한 부동산 이슈를 짚어보는 부동산전수전 썰전입니다.
썰전!
<laughs> 부동산 리딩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를 주목해야 될까요?
힐스테이트 동인에 대해서 되게 묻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아마 이 힐스테이트 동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중구의 힐스테이트 동인을 중심으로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정보와 알짜 정보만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힐스테이트 동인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번에 분양하는 힐스테이트 동인은요, 지하 4층, 지상 49층에 총 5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파트는 941세대, 오피스텔은 68세대로 주상복합이고요.
네.
아파트는 전 세대가 실수요가 가장 선호하는 84제곱미터 타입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사실 힐스테이트는 이 커뮤니티 시설이 너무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뭔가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네, 그럼요. 아파트를 잘 짓기로 소문난 현대 엔지니어링의 자부심을 보였다고 지금 평가받고 있거든요. 사실 이 주상복합이라고 하면은 상업시설 위주 아니냐, 그리고 주민들의 부대시설이라든지 커뮤니티는 좀 부족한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제가 살펴봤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거든요.
네.
골프 연습장도 있고요. 여기에 피트니스, 그리고 가족을 위한 경로당, 그리고 어린이집, 어린이 도서관, 맘스 카페, 실내 놀이터까지 이 남녀노소가 모두 즐길 수 있는 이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엄청나네요.
힐스테이트 동인 같은 경우에는 지상층과 지상 3층을 그린 오아시스라는 컨셉으로 연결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단지 내에 어떤 조경이 잘 갖춰져 있는 공원이랑 그다음에 아이들이 충분히 뛰어놀 수 있는 그 놀이공원까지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정주 여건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또 힐스테이트 동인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 매력적인 게 하나 있거든요.
네.
네, 도심에서 그 신축 아파트가 인기 있는 이유가 뭔지 혹시 아세요?
저 알아요. 브랜드 단지 맞죠?
아, 예, 맞습니다.
네, 근처에 브랜드 타운이 형성이 되면은 뭔가 이미지가 확 바뀌잖아요.
예. 네. 아, 예, 맞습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힐스테이트 동인 같은 경우 이제 그런 류에 속하는데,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이라든지 힐스테이트 대구역, 그리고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가 함께 있기 때문에 그 힐스테이트 자체만의 어떤 대규모 브랜드 타운이 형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야.
유명한 아파트들이 많이 모여있는 브랜드 타운이 형성이 되다 보면 그 뭐 시세 상승뿐만 아니고 그 주변에 사는 어떤 커뮤니티의 퀄리티까지 상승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막 집중해서 모여드는 그런 효과까지 있거든요.
오. 듣고 보니까요, 이 중구의 새로운 트렌드를 힐스테이트 동인이 이끌어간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아, 자, 그런데 힐스테이트 브랜드 파워도 좀 중요하지만 입지도 빠질 수 없잖아요. 입지는 어떨까요?
네, 당연히 좋습니다. 4개의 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준비된 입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을 줄 알고 제가 직접 다녀와 봤어요.
아, 진짜요?
그럼요. 제가 또 이렇게 발로 뛰는 MC 아니겠습니까?
<laughs>
화면으로 먼저 볼까요? 역까지의 거리는 얼마나 걸리는지 제가 팩트 체크 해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우와, 시청이 바로 옆에 있네요.
시청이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음.
시청 옆에 있다는 거는 여기가 바로 중심이다 이런 말이죠. 저희 뭐예요? 지금 뭐가 막 돌아가요.
저 저거 진짜 타고 싶었어요.
어머.
<laughs> 도심 속에 저렇게 공원이 있으면.
너무 쾌적하겠는데요?
네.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 전문점이 바로 저기 있네요. 짜자잔!
다들 좋아하시죠?
저 언니가 제가 좋아하는 언니거든요.
아, 수고. <laughs>
저기 딱 있네요. 이게 바로 스세권이죠, 스세권. 스세권이 있는 데는 뭐다? 번화가다. <laughs> 지금 여기 5분도 안 걸어왔거든요. 부지에서. 이야, 이건 진정한 스세권입니다, 여러분. 어머! 저기도 있네. 내가 좋아하는 언니. 저기도 있네, 저기도 있어. 지금 1분 거리에 두 개가 있네요.
또 있었어요. 바로 옆에.
그쵸? 한 개도 아니고. 뭐 피부과, 치과, 뭐 내과 다 있네요. 성형외과도 있고. 이런 병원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진짜 편하겠네요. 예, 병원이 중요하죠.
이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예. 예. 예.
저기 극장도 있어요. 극장. 영화관이 또 있어요. 가까운 거리에 영화관이 바로 옆에 두 개가 있네요.
영화관도 두 개나 있고.
두 개나 바로 옆에 골라갈 수 있습니다.
최고다.
<laughs> 맞는 시간에. 다 왔어요. 여기 맞죠? 그쵸? 지하철 타는 곳. 서브웨이. 다 왔어요. <laughs> 지금 와우. 아니, 너무 빨리 도착해가지고
야, 저 정도면 충분히 도보로 다 이용할 수 있어요.
그냥 큰 길로 쭉쭉쭉 따라왔는데도 10분도 안 돼서 도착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laughs> 네.
주변에 필요한 모든 생활 인프라가 한눈에 다 보이니까 사실 영화관에 지금 아까 전에 그 스세권, 피부과, 특히 여자들은 그런 거 중요하거든요.
피부과, 성형외과, <laughs> 내과 뭐.
그런 것들이 너무 잘 갖춰 있어서 생활하기 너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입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대구 지하철 1호선 중앙로역도 물론 가깝지만 칠성시장역 그리고 대구역 그리고 2호선 경대병원역까지 이 4개의 역이 반경 1km 안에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 대중교통의 편리함은 기본으로 가져가고요.
오.
태평로라든지 신천대로 등 주요 간선도로가 가까이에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자차로 생활하시는 분들도 불편함이 없을 위치입니다.
저는 사실 이날 KTX 타고 갔거든요, 서울에서. 정말 금방 도착했어요.
이게 정말 최고죠.
교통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자, 교통 인프라는 너무 잘 갖춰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또 빠질 수 없는 게 생활 인프라죠. 인프라도 한번 자신 있습니다.
맞아요.
보시죠.
어,
짜자잔! 제가 왔습니다. 자, 여기는 대구 상권의 중심, 바로 동성로인데요. 동성로는 서울의 명동, 강남, 홍대를 합쳐서 모아놓은 것 같은 대구 최고의 번화가입니다. 자, 이곳은요, 전국의 3대 상권 중 하나인데요. 로데오 거리, 카페 골목, 또 패션 거리 등등 다양한 상권이 존재합니다. 이 상권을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경북 사람들은 다 저쪽으로 오더라고요.
맞아요.
네.
꼭 들려야 될 곳.
네.
<laughs>
역시 패션 거리답게 뭐 다양한 종류의 브랜드들이 막 눈에 띄네요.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기서 싹 꾸미고 갈 수 있네요. 거의 뭐 요 정도면 슬세권 아닙니까? 이게 뭐 동네 마실의 클래스가 요 정도예요, 여러분. 이런 데서 사진 찍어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아유, 그럼요. 인증샷, 핫한 곳에서.
고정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잘 나왔죠?
<laughs>
아, 여기 이제 걸어가면서 보니까 핸드폰 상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통신 골목이래요, 여기가.
저도 되게 신기했어요. 통신골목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야, 네, 그쵸.
네, 네.
골목골목에 뭔가 맛있는 음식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저녁이 되면 줄들 쭉 서 있더라고요. 대부분.
상권이 진짜 좋구나.
너무 예쁘다.
이런 간식 한번 먹어줘야 되잖아요, 그쵸? 피디님 여기 떡볶이 한번 먹고 갈까요? 오케이? 맛있겠다. 저만 먹기 죄송하니까 한 입 하실래요, 전문가님들? 아, <laughs>
떡볶이 너무 좋아하는데.
맛있어.
<laughs>
벌써 막 뭔가 푸릇푸릇하지 않나요?
너무 좋아요. 힐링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요즘에 숲세권, 숲세권 하잖아요. 여기가 바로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인데요.
와, 너무 좋다.
여기 걷는데 새소리가 정말 많이 들리더라고요.
공원이 진짜 가깝게 있네요.
가족들하고 주말에 힐링하러 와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 아니면 남자친구랑 여름밤에 데이트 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 남자친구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지? 어디 갔니? 이 동성로가 너무 좋더라고요.
동성로뿐만이 아니라 주변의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대형마트인 이마트와 그리고 홈플러스가 있고요.
네.
그리고 롯데백화점, 대구백화점까지 있어서 슬세권에 이어 몰세권까지 갖추고 있는 입지입니다. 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네.
경북대학교, 대학교 병원까지 가까운 데 있어서 건강까지 챙기실 수가 있어요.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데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숲세권.
네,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여러 공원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빠질 수 없는 게 있잖아요. 학부모님들의 관심사, 뭐 교육 환경 이런 것들은 어떨까요?
교육도 굉장히 학군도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 반경 1km 내에 동인초, 동독초, 경명여고, 그다음에 경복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네.
그뿐만 아니고 이 동인, 아까 동성로 상권 같은 경우에는 뭐 연기학원, 음악학원, 뭐 다양한 예체능 학원들까지 다 몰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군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뿐만 아니고 이제 대규모 브랜드 타운이 형성되다 보니까 신설될 학교들도 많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학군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자, 그렇다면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대구의 부동산 시장이 어떤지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이제 도심, 이제 수성구나 중구처럼 이 도시에 있는 지역들이 이 대구 전체 시장을 좀 주도하고 있거든요.
네.
최근 분양했던 아파트만 보더라도 지난 2월 그 수성 더 팰리스 푸르지오 더샵은 최고 31대 1을 기록했고요. 지난 3월에 수성 범물 트루엘 레전드 같은 경우에 최고 33대 1, 그리고 힐스테이트 만촌역도 최고 34대 1을 기록할 정도로 특히 이제 전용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없어서 날릴 정도로 굉장히 인기 있는 평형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청약 경쟁률이 높으면 가격도 높을 것 같거든요. 이건 어떤가요?
제가 시세 조사를 해봤는데요. 21년 5월 기준으로 1위는 수성구의 D 아파트가 25억을 기록을 했고요.
25억.
네, 그리고 2위는 수성구의 T 아파트가 24억 3천입니다. 네, 그리고 3위는 수성구의 S 아파트가 19억입니다. 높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눈여겨보실 부분이 따로 있습니다.
네.
1위를 기록한 아파트가 주상복합 아파트라는 사실이죠.
주상복합 아파트가 1위라고 하니까 조금 의외인데요?
실거래가만 보더라도 대구 아파트들 중에서 5곳 중에 3곳은 주상복합이 가장 높고요.
네. 네.
그리고 청약 경쟁률도 10곳 중에 5곳이 주상복합이 청약 경쟁률이 높은 만큼 이렇게 주상복합들이 계속 시세와 그리고 청약 경쟁률을 리드해 나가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최근에 그 분양했던 전국적인 어떤 양상을 보더라도 세종이라든지 판교에서 보면 세 자릿수 이상 청약 경쟁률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경쟁이 치열한 곳들이 대부분 이제 주상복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주상복합 아파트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슬세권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슬리퍼와 세권을 합친 말인데, 이제 그만큼 이제 그 단지에서 상업시설이나 그다음에 뭐 다양한 어떤 인프라 시설을 이용하기 쉽다라는 그런 권역을 이야기하는 이야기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다면은 이 슬리퍼를 신고 생활할 수 있다면
네, 맞습니다. 주상복합이 딱이죠.
딱이죠.
특히나 이런 코로나 시대에 언택트 생활 그리고 비대면 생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주상복합의 수요와 선호도가 더욱더 늘어났죠.
근데 또 사실 중요한 게 투자 가치, 또 투자의 미래 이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대구분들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대구의 전통적 부동산 강세 시작은 사실상 수성구와 달서구입니다.
네.
하지만 이제는 힐스테이트를 중심으로 중구가 크게 재편되고 있는데요.
네. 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먼저 동인동에 총 5개 구역의 재개발 사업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브랜드가 대규모로 들어오게 되면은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들이 많이 들어서게 되면서 생활이 더 업그레이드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또한 대구시청 후적지 개발 사업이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대구역 광역철도가 2023년 개통 예정이라서 호재에 호재를 더한 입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호재 호재를 더해서. <laughs> 힐스테이트 동인으로 새롭게 재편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만큼 매력적인 이유가 있겠죠?
우선 이 대구에서는 이 힐스테이트 이 브랜드 파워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힐스테이트 동인뿐만 아니고 단지 바로 옆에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 약 500세대와 함께 총 한 약 1,500세대 정도의 대규모 브랜드 타운이 형성이 되고요. 주변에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 힐스테이트 달성공원까지 모두 합치면 약 8,000여 세대의 어떤 대규모 브랜드 타운이 힐스테이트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힐스테이트의 그 미래 가치도 대구에서는 굉장히 뛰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대구에 분양된 힐스테이트 경쟁률을 보시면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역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의 경우 평균 12대 1을 기록했고요.
네.
최고는 26대 1을 기록을 했습니다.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역시 경쟁률이 높았는데요.
네.
평균적으로는 14대 1을 기록을 했고 최고로는 27대 1을 기록을 했습니다.
또 힐스테이트에 대한 브랜드 기대감이 높은 대구잖아요. 미래 가치로서 조금 확실하겠네요.
그 미래 가치가 확실하다는 게 이제 가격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그 대구 실거래가를 보면 수성범어 W 같은 경우에는 오는 2023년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네.
분양가가 7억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 최근 이제 10억 가까이 되고 있는 만큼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이제 비단 이제 신축뿐만 아니고 구축 역시도 굉장히 그 가격이 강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네. 네.
수성범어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도 지난 2009년에 입주를 했는데 2년 동안 한 4억 가까이 올랐어요. 이제 그만큼 이제 가격 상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입주 예정인 아파트, 그러니까 신축뿐만 아니고 구축 역시도 지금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하고 있는 추세라서 힐스테이트 동인 역시도 아마 분양 후에 투자 가치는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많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대구가 이렇게 매력적이고 또 그 중심에는 힐스테이트 동인이 위치한다고 하니까요. 듣는 제가 너무 탐이 나고 또 설레었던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주택 전시관이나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업지 정보 꼼꼼하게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저희 마지막으로 부동산전수전 썰전 같이 외쳐볼까요? 네, 그러면 부동산전수전 썰전 다음에 만나요. 안녕.